밀라 스파요. 미라, 미라 스파요. 이인게아와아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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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태아, 아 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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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laughs> <laughs> 잘해? 좀난못 봐가지고 사장님 음. 우리 가게 안 왔잖아요 <웃음> <웃음> 아니 남자가 무슨 스파 받으려고 여자가 스파 하는 거 아니야? 여자 다 스파예요 그 남자 그할수 있어요 그여이 가게는 처음에 제가 여기 공부를 했는데 그, 한국 남자 그 왔어요 께사사람들사람들과 함께 사는 사람들과 함께 사는 여기 들과 함께 사는 네, 여기, 여기. 삼성전자가 요 옆에 있으니까 네. 네. 어, 보통 그러면 사는 사람들는사람이왔어께는사람이는모르겠네 그냥 는국 네. 음, 음, 이상한 왔나봐요. 여사장님 계속 콩이어 콩이어 네네 한국말 몰라요. 사장님은 한국말을 1도 몰라요. 안녕하세요. 이거 알아요. 안녕하세요. 알아요. 아? ú m biết biết nói Xin chào bằng tiếng 안녕하세요 ô n g a n 요 아, 어. 럼 네. 시작, 네. 시작할 거에요. 티는 말을 못하겠네? 말할 수 있어요. <laughs> 지금 뭐하는 건데 이게? 지금 얼굴 씻어요. 내가 볼 때는 한국사람들 이 피부가 다 안좋은데. 그래 응? 색깔이 조금 더 하얘서 응. 피부가 좋는 거지 않을까? 내 생각. 제가 다 드라마 봤어 아니, 드라마는 메이크업 처음도 <laughs> 안어 한국의 드라마가 참 베트남 사람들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 놓고 있어요. 전부 피부가 이쁜 줄 알아요. 응 어? 지가 그지 áo. 아, 지. mình người ta có để ý đến mình đ â nếu mà thích con trai Hàn Quốc thì thích khoảng tầm trong độ tuổi như nào? Độ tuổi như thế nào ừ. ạ? <laughs> 40 đổ lại. 40 đổ lại. người đổ lại người Hàn Quốc bình thường là tầm 40 tuổi đổ lại là người ta kết hôn. Là sao? Kết hôn ấy, con trai tầm độ 30, 30 35, 40 mới kết hôn mà. Kết hôn muộn đấy ạ. Ừ. Bà bà cơm này bữa giờ nhắm 예뻐야지 져 전문가가 있으니까. 응. 예뻐요? 응. 티는 원래 예쁘다요. <laughs> 진짜요? <응. 웃음> 좋아해. 그말 들으면 좋아해. <laughs> 지금 <농담을> 뭐해왜농담이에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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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손톱해요. 손톱? 음. <목소리도> 한국어도 공부하고 싶어요. 한국어 네. 한국어는 티한테배우 t 되겠네 한국 한국어는 t 어는 TMTV. 한국어는 t 사장님에게 못 하게. <laughs> 아, 그렇지. 음, 근데 이타용양까지 언제 왔다 갔다 해 내가. <laughs> <그가> <laughs> <마오>? 응. <laughs> 뭐. <공고디안. 웃음> 이러 로이고고 손님 없어서 손님 못 벌어요. 아. 사장님 쌤 <laughs> 우리 회사 똑같아. 우리 회사도쌤쌤똑같아요 <laughs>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다일 없어요. 맞아. 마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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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 집은 50kg 살 먹어요. 왜? 엄마 아빠 하고. 떡내 절대 아, 살을 어, 아껴 먹었어. 이 tính p h 근데 <laughs> 전쟁터에 간 흉터는 어떻게 할래? 안치마 <laughs> 베트남전쟁에 참석했고 롱천 <laughs> <laughs> 중국하고 베트남전쟁에도 <laughs> 참석했고 <laughs> 6.25전쟁은? 6.25전쟁은 참석 안했어? 응, <laughs> 롱따이네 어? 아니 <laughs> <안> 했어이회사장님 <laughs> <야>, <laughs> 전쟁에 안나갔네 <laughs> 안안 <타는데? 웃음> 오토바이를 안타나봐 <laughs> 베트남 여성들은 오토바이를 타기 때문에 다리가 다 저렇게 전쟁터가 돼 있어요. 원래 베트남 롱 chân tay rất là 그렇지 마나. 본총 l ị 한국 sử của m ì n 이이사장을 물어봤어. 아니, 아니. 전날에 어, 한국 음, <laughs> 하고 베트남에 왔어요. 전쟁할 때. <laughs> 난 모르는 <거야. 웃음> 알수 없어. <laughs> 여기 돈 벌러 왔지 옛날에 한국 사람들. <laughs> 그건 나머지는 몰라. 그건 돈 벌러 왔어. 아 한국이 옛날에 베트남보다 더못 살았어. <laughs> 음. 그래서 배가 고파서 돈벌때 없나 했는데 미국이 돈벌 때가 베트남이래. 그래가지고 온 거야. 아무 <laughs> 이 없어. 돈 벌자는데. 굶으면, 굶으면 그냥 돈 때문에. 그렇지. <laughs> 야 페이스북에 올리게? 네. 어... <laughs> 강제. <강제예요. 웃음> 지금 <laughs> 이사장이 강제예요. 강제오케요 끝났어. 끝났어. 끝어 끝났어. 끝났어. 어 끝났어. 끝났어. 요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 끝났어. 끝났어.

네 k a y What's the tea? w h a 고생한거야? 다 고생했어요 <웃음> 나도 <웃음> 제일 고생했어요 사장님은 촬영한다고 고생했고? 아니 사장님 그냥. <laughs> 여기 그 가격은 착해요. <웃음> 괜찮아요. <웃음> 사장님 지갑은 항상 e a 띠 h 이에요 돈이 없어요. 거지에요. 20만 동 있어요. 20만 동. 20만 동만 있어요. <웃음> <웃음> 다행이에요. 20만 동 있어요. 20만 동은 음. 어떻게 있었지? <laughs> 고마워요. 자, 오늘 티가, 티가 오늘 네. 스파 한거 20만 동입니다. 20만 동. <laughs> 아, 나 찍으면 좀 곤란한데. 음. 댑자이니까 괜찮아. <laughs> 어 카메라 찍으니까 <laughs> 저 손님이 오다 가는데 손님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 가방은 응, 응. 누구가요? <laughs> 사장님 거예요. 그그 그, <laughs> 그, 그, 가게 사장은 네, 일어난다, 네, 내 거예요. <웃음> <웃음> 하지만 그 남자 가방이잖아요. 이거. 이거 남자 가방이지. 네. 근데 여자가 써도 돼. 음그그그 응, 그, 그 사장 가게 사장 말해서.

정도. 아, 중고로? <laughs> 아니요, 새거요. 새거 을때 100만 동 넘어. 네. 배송비 <laughs> <확실히> 얼마예요? 얼마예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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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5만 원이에요. 65만 원그 1,300만 동이요전 300만 동이요 65만, <laughs> 만 원이면 1,300만 동이요 3 0 진짜? 뭐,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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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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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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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내 네, 이걸, 어, 원 <laughs> 네. 네, 네. 사람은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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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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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e s i g n design design d e s i 디자인이 s i g n desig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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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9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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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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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6 9만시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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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돈 가방 안에 있어짱짜살수 <laughs> 뭐. <laughs> <무슨 일인지. 웃음> 있어? 돈건살수 <laughs> <동군데요. 웃음> 음. <laughs> 있어요? <웃음> <웃음> 응, 그거는 가짜 아니고 생요 <laughs> <좋아해>. <laughs> 아, 재밌었습니다. 가방. <laughs> 하, 한국에서 온 가방 때문에 오늘 베트남 여성분들과 아주 많이 웃었습니다. <laughs>